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자렌지 떡 시리즈 칠 편 콩설기인데요. 만들기도 쉽고 영양도 많아서 식사 대용으로 아주 좋으니 여러분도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쌀가루가 습식일 때와 건식일 때 레시피가 다르니 쌀가루에 맞는 레시피를 선택해 주세요. 준비하기 번거로운 콩은 레시피 세 배 양을 삶아 놓겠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콩을 넣으면 좋지만 없으면 한 가지만 넣어도 됩니다. 콩을 씻을 때는 굵은 채를 받치고 씻으면 편리합니다. 깨끗이 씻은 콩과 물 칠백 밀리리터를 넣고 세 시간 불린 후에 약 이십오 분간 삶아줍니다. 다 삶았을 때도 물기가 남아있으면 체에 받쳐서 물기를 빼주세요. 물기가 있으면 떡이 질어집니다. 레시피 분량만큼 덜어서 소금과 설탕을 넣고 약간의 간을 해주세요. 단호박은 속을 파고 껍질을 이렇게 잘라내고 채를 썰어주세요. 단호박이 없으면 분량만큼 콩을 더 넣어주시면 돼요. 레시피 분량대로 모든 재료를 준비해 주시고 채는 굵은 채를 사용하세요. 찜기는 전자레인지 사용이 가능한 그릇이면 되는데 저는 집에 있는 도자기 그릇을 사용했습니다. 물 한 스푼 넣고 작은 그릇, 종이 호일, 뚜껑을 덮으면 됩니다. 종이 호일이 크면 잘라서 사용하세요. 먼저 쌀가루에 소금물을 조금씩 넣으면서 섞어주세요. 덩어리는 손으로 비벼서 풀어주고 채치기를 이 회 해주세요. 건식 쌀가루는 채친 후에 하루 정도 냉장고에 넣었다가 사용하시고 습식 쌀가루는 숙성 과정 없이 바로 떡을 찌시면 됩니다. 채친 쌀가루에 설탕과 호박채를 빠르게 섞어주세요. 시간이 길어지면 설탕이 뭉칩니다. 준비된 그릇에 콩을 골고루 뿌려주면서 섞은 재료를 담아주세요. 콩에 물기가 있으면 쌀가루가 질어지기 때문에 같이 섞지 말고 중간중간 뿌려주세요. 윗면도 고르게 해주시고 물 한 스푼 넣은 큰 그릇에 넣고 뚜껑을 닫아서 전자레인지에 육 분 십 초간 조리하세요. 뜨거우니 조심해서 열어주시고 뒤집개를 이용해서 꺼내세요. 뒤집을 때는 종이 호일과 접시를 대고 뒤집어줍니다. 종이 호일을 덮은 채로 삼 분간 식혀주면 아래쪽에 있는 수분이 골고루 분산돼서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짜잔! 맛있어 보이죠? 손으로 이렇게 잘라서 따뜻할 때 드셔보세요. 아마 그 자리에서 순삭하게 될 거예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우리 계속 친하게 지내요. 안녕!